이 두 개가 나오는 건가? 진짜? 소리가 엄청 커. 뭐지? 오리지널로. 아니, 우리 사각으로 하기로 했지? 일, 일반 촬영? 아니, 그거, 아, 그래. 카드 결제. 프레임을 살짝 하는 거 안 나와?
내가 말했잖아. 다 찍고 하는 거.
나 해보자. 어, 알았어. 지금 찍는 거야? 찍는 거야? 뭐야?
A few moments later.
야, 우리 망한 거 같아. 아, 단체? 어. 흔들어줘. 음. 들어가서 한번 봐봐. 예쁘다. 초점.
어머, 너무 귀엽다. 음, 귀엽다.
이거 진짜 귀엽다. 조심해. 남자는. 생일 선 생일 축하하고 이런 거 쓸 수 있구나. 진짜 인스타에 사진을 많이 찍어놔서 팬들이 신발 많이 없는 애들은 진짜
없어?
잘, 잘 안 올리거나 이 친구들은 사진을 찍어야 되는데.
다 빨리 사진. 아, 아, 이렇게 주는 거야? 나도 하나 주는 거야?
응, 똑같은 세트니까.
고마워.
오늘의 정원이야. 일부러 내가 맞춰서 갖고 온 거야. 맨날 갖고 다니는 정원들 있잖아.
어, 이거 내가 뽑아준 거네?
아, 많은데 그게 제일 귀여워서 일단 이거고. 원래 핑크색을 바꿔 하다가
잘생겼다, 야.
그 말이라고 안 해.
제가 여자 솔로만 파다가 이렇게 남돌 보니까 귀엽네요.
이 사진 진짜 예쁘다.
어, 그거 뭐, 뭐, 사, 포카야?
콜리플라워.
난 폴링플라워 노래 좋아해.
콜리플라워 무슨.
내가 말했잖아. 내가 항상 좋아하는 부분 내가 몇 번 말했잖아.
맞아.
정원이가 예쁘긴 하는 너만의 꽃 할 때 다른 애들이 쎄 빠지게 춤추는 부분을 좋아한다고. 빨리 먹자. 빨리 먹자. 야, 이것도 귀엽다, 근데.
응. 잘 그렇게 껴서 먹자.
아, 뭐 부른 거구나. 뭘 먹는 줄 알았어, 지금.
나오면 찍어야지. 밥 나오면.
아, 넌 왜 한 손에 데리고 있어?
내가 들 애는 왜 안 데리고 왔어?
두 마리 들면 돼. 이랬대. 기섭어.
분야 상관없이?
어, 개부럽더라, 진짜.
대박이다. 돈 많이 벌었어? 아, 다 많이 벌었겠지.
아니지, 뒤집어야 돼.
아, 이렇게?
예, 그래야 얼굴이.
알았어. 이렇게?
어, 좀만 내려줘. 예, 어.
이렇게?
짜잔.
맛있는데?
먹어볼래?
어, 맛있어.
이게 조금 더 진하다.
음, 약간 나한테 물탄 맛이야.
아, 그래?
응.
난 다 좋아.
브이로그 찍는 사람 진짜 부지런한 건가?
괜찮지? 갑자기 신난다.
그러니까 진짜 못 갈 줄 알았는데. 알았어. 귀엽다.
근데 뭔가 이렇게 글씨가 좀 이렇게 약간
출력할 땐 다르게 나오나?
뽑아볼게.
아, 어차피 두 병 먹는 걸로 안 끝날 것 같으니까.
아, 제대로 뽑히네.
오, 야, 엄청 잘 나와. 귀엽다.
뭐라 적어드릴까요?
나의 백만송이 장미. 어.
아, 검은색으로 아,
나와. 괜찮아? 괜찮아? 들어주세요.
야, 이거 재밌다. 이 맛에, 음, 이 맛에 오나 봅니다.
바쁘다 바빠. 이거 붙일까? 색깔이 너무 예뻐.
어. 진짜 우당탕탕인 게 브이를 하는데 눈을 가렸어.
야, 나는 안 보여. 약간 흔들어주세요. 다들 이렇게 흔드시더라고요. 야, 오늘 하루 끝! 끝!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민규의 생일 축하합니다.